다음 달 일 일부터 광주 칭화 자동차 포럼이 개최됩니다. 이어서 광주 시정 소식입니다.
한국과 중국의 자동차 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조망하는 광주 칭화자동차 포럼이 십이월 일일부터 이틀간 개최됩니다. 광주 칭화자동차 포럼은 한중 친환경 자동차 산업 현황과 미래 전략이라는 주제로 광주시와 이공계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중국 칭화대학이 공동으로 개최하며, 이번 포럼에서는 한중 자동차 관련 전문가들이 친환경 자동차 정책과 기술에 대해 발표하고 최신 기술을 공유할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이번 포럼을 통해 중국 전기자동차의 현재와 기술력을 접하고 중국과의 협력 관계를 구축해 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와 전남이 공동 발전 동력을 강화하기 위해 상생협력 분야의 폭을 넓혀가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열린 이천십육 년 하반기 광주전남 상생발전위원회에서 양시도는 상생협력과제 추진 상황 점검과 신규 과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광주세계 수영선수권대회 성공 개최협력, 이천십칠 국제농업박람회 성공 개최협력, 의료관광산업 활성화 공동협력 등 총 여섯 개 신규 협력과제를 적극 추진키로 합의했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도 상생협력과제가 순조롭게 추진될 수 있도록 전남과 소통 및 협의에 힘을 모을 계획입니다. 지난 십칠일 지역 경제발전에 기여한 자에게 수상하는 이천십육 년 우수 중소기업인 및 기술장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지역 경제발전에 기여한 우수 중소기업인 다섯 명과 생산성 향상에 기여한 기술장 다섯 명이 수상했으며, 이번에 수상한 우수 중소기업인에게는 경영 안정자금 한도 증액 등 인센티브가 제공되고, 기술장에게는 매년 이백만 원씩 삼 년간 장려금이 지급되는 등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광주시는 앞으로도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지역 산업 발전에 이바지한 우수 기업인과 기능인을 지속적으로 발굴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